자, 복소 Z는 A 플러스 BI, A, B는 실수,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 문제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좀 중요해서 옛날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실려 있고, 여러분들 우리 주교재인 센 C단계 보면 비슷한 문제 있죠. 자, Z는 A 플러스 BI, 즉 복소수야. 근데 제가 늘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놈의 제곱이 0보다 작다라는 건 실제로 제곱을 한다고 안 한다고? 실제로 제곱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Z 플러스 3 마이너스 2i는 복소수인데 복소수를 제곱을 했을 때 음수가 나온다라는 얘기는 이 복소수 자체가 무슨 수란 얘기? 순허수란 얘기죠. 그죠? 순허수. 예를 들면 2i 같은 애들을 제곱하면 마이너스 4가 되잖아. 제곱을 했을 때 음수가 된다라는 얘기는 원래 그 복소수가 순허수란 얘기고, 순허수란 얘기는 실수 부분이 0이란 얘기지. 당연히 허수 부분은 0이 되면 안 됩니다. 둘 다 0이면 그냥 0이지. 자, 그럼 z 플러스 3 마이너스 2i를 제가 한번 써볼게요. z 플러스 3 마이너스 2i. 근데 z가 a 플러스 bi니까 바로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나눠 쓰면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럼 얘가 순허수가 되려면 small a는 마이너스 3이어야 되고 b는 2가 되면 안 되겠지. b까지 2가 되면 0이 돼버리잖아. 자, 되죠? 자, 그 다음에 z 곱하기 z bar는 13 플러스 ci래. Z 곱하기 z bar는 z랑 z bar랑 곱한 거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근데 a제곱, a를 위해서 구했으니까 9 플러스 b제곱이고 얘가 13 플러스 ci랍니다. 자, 켤레복소수끼리 곱하면 어느 경우에도 그 연산의 결과는 실수라고 했지. 모든 복소수의 공통입니다. 켤레복소수끼리의 곱은 항상 실수예요. 항상 실수니까 일단 허수 부분은 없어. C는 0이 돼야 되고, 그럼 b제곱이 4가 나와야 되거든. b제곱이 4면 b는 플러스 2거나 마이너스 2인데 위의 식에서 플러스 2는 안 되죠. 마이너스 2겠네. 그죠? 그럼 A, B, C를 더하시면 뭐 보기 1번, 즉 마이너스 5가 답이 되겠죠. 자, 실수를 좀 하실까봐 제가 한번 다시 살펴봤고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